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도 이제 뭐 핵심 이슈들만 쏙쏙 뽑아서 저희 시청자분들께 전해주실 텐데요. 한번 소개해 주시죠.
제가 어, 그 전에
아,
아, 네.
물어, 물어보면
그 전에, 아, 아, 맞아요.
네.
우리가 이유진 아나운서님 어, 나오시면 꼭 물어봐야 될 게 있다고.
네네. 네, 뭐.
한번.
곰, 곰표 맥주 드셔보셨어요?
아, 제가 곰표 맥주를 안 그래도 마셔보려고
네.
어, 역시.
이 원정을 <laughs> 다녔는데
네.
<gasps>
그, 그 매, 그 편의, 네.
이미 없나요? 이미 없어요?
아, 의미 없어요?
그래서, 아, 근데 안 그래도 이제 물량이 풀려서
네.
네.
이제는 먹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말표를 먹어봤어요.
아, 빨리 투자해야겠는데요, 대표님.
네, 그러니까.
곰표는 못 먹어보고 <laughs> 말표를 먹어봤는데.
아, 말표를 먹어봤어요?
아, 그죠.
말표요.
말표는 흑,
유사품에 주의해야 되는데.
<laughs> 말표는 뭐예요?
말표는 흑맥주잖아요.
네.
이제 곰표는 밀맥주고 말표는 <laughs> 흑맥주예요.
아, 또 그렇게 달라지는군요.
아, 유사품이 아니었고 그게 이제, 예, 예.
아, 유사품이 아니에요. 같이 나온 거예요.
대체제와 보완제 중에 그렇다면
아, 보완제네요, 보완제.
보완제죠. 보완제죠. 친구예요, 친구.
예, 예, 친구.
서로 친구입니다.
예, 예.
네, 네, 네.
보완제네요.
어, 보완제의 개념을 확실히 알고 계신 우리
어,
그럼요, 그럼요.
이유진
그러니까요.
친구입니다. 네.
앵커님입니다. 예.
그래서 말표는, 그러니까 아예 그냥 다른 친구여가지고 이제
그렇습니다.
예.
조금 아쉬움이 남긴
아.
소맥은 안 하실 거죠?
했는데 <laughs>
예.
<laughs>
이제, 이제 안 그래도 물량이 풀린다고 하니까 좀 기대가 됩니다.
<laughs> 예.
어, 좋습니다. 곰표와 말표 이렇게 어떤 보완제로서 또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렇다면 또 오늘 이슈도 궁금합니다.
네. 네.
아나운서님. 네.
네, 제가 또 오늘도 이슈를 세 개 뽑아왔는데요.
네.
첫 번째 이슈 좀 간략하게 한번 짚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지난 일 분기 또 모바일 쇼핑 거래액이 사상 처음으로 삼십일조 원을 넘어서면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음.
이 정도 규모는 제가 좀 처음 보는 규모인 것 같은데요.
그러게요.
삼십일조 원이면 정말 큰 규모인데, 네, 그렇습니다.
어마어마하네요.
이게 코로나십구 경기 개선에 따른 소비 심리가 또 회복이 되면서 해외 직접 구매, 해외 직구라고 하죠.
네.
역시 이 최대 폭으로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모바일 쇼핑과 관련해서는 포장 제지, 뭐 물류 같은 많은 업종들이 또 관련이 돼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중에 하나인 운송. 오늘 마침 또 운송 업종 대표격인 씨제이 대한통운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운송. 아.
대표님 호실적 예상하십니까?
그렇죠. 예, 저는 뭐 씨제이 대한통운은 뭐
어제도 말씀해 주셨어요.
음.
계속 좋다고
음.
네.
말씀드렸으니까 그 부분 좀 참고해 보시죠.
네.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물류를 쥐고 있는 쪽이 어떤 약간 승자의 개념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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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지금은 뭐, 어, 씨제이가 지금 씨제이 제일제당, 어, 그 씨제이 제일제당 주가가 계속 안 빠지고 강한 이유도 결국은 씨제이 대한통운이라는 물류를 쥐고 있어서
음.
음.
가정간편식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 원활히 공급할 수 있는, 그리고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어.
내가 당장 지금 어떤 가정간편식을 먹어야 되는 관점에서 어, 이게 물류가 늦어서 만약에 이제 뭐 굉장히 그런 불안감,
네.
음.
불안 요소들, 그런 것들인데, 어, 어찌됐든 뭐 요새 물류가 왜 그만큼 중요하게 받아들이자면 뭐 신세계도 보세요.
그렇죠. 음.
쓱 배송,
맞아요. 진짜
맞아요. 쓱.
그죠?
이틀만 늦어져도 뭐
어, 난리죠. 그
난리죠,
맞아요.
다음에 쓱
이제는.
맞아요,
배송, 그
네.
진짜.
다음에 뭐, 어, 뭐 마켓컬리 새벽 배송,
네, 맞아요. 쿠팡도
그쵸.
그죠? 예,
마찬가지로 뭐 거의
맞아요.
쿠팡도 마찬가지고.
당일에도 배송이 되고요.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게 결국은 이 물류를 쥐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고,
음.
어, 물류.
그죠?
음.
한국 야구르트가 최근에 이제 많이 좋, 좋아진 이유도 야구르트의 가정간편식을 또 배달하는.
네.
아.
그렇죠.
아.
예. 그래서
아, 이제는
아.
예전에는 어, 야구르트 아주머니께서 이 가방을 들고 다니셨어요.
간편식까지. <laughs> 어,
맞죠.
요새는 차를 몰고 다니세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 맞아요.
이렇게. 예,
전동차를 이렇게
맞아, 맞아.
전동차를 몰고.
다니시더라고요.
그만큼 양이 많아졌다는 얘기예요.
아.
그죠? 예, 부피도
아.
어, 네, 그렇죠.
커졌고, 예, 가방하고는 비교가 안 됩니다.
맞,
<laughs>
그죠?
전동차랑은 비교가 안 되죠.
전동, 전동차를 몰고 다니세요.
차를 끌고.
예.
맞아요.
그러니까 그걸, 그걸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냉장고가 탑재된.
그러니까 어, 지금 이, 지금 이유진 앵커님이 뽑아온
어,
음.
이슈에 보면 일 분기 모바일 쇼핑 삼십일 조 역대 최대다.
네네.
왜?
네네네.
코로나 때문이에요. 어.
음.
역시나 코로나십구.
예. 코로나 집에 있는데 뭐
음.
음.
집에서 할 게 뭐 있어요? 계속 보는 거지 뭐 쇼핑하고, 그죠?
네,
<laughs>
예,
맞습니다. 진짜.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진짜.
그럼 제가 여기서 좀 궁금한 게, 그럼 코로나십구가 종식된다면 온라인 쇼핑 시장도
맞아요.
아니에요.
같이.
왜냐하면 이미 이 시대는 와버렸어요.
음.
아.
맞아요.
인디비주얼한 시대.
그렇네요.
이게 지금은 막 그 작년까지는요, 막 친구 만나고 싶고 그러셨죠.
음. 작년까지는요?
작년까지는 뭐, 어, 막 친구 만나보고 싶고, 하, 막 그랬죠.
그랬죠. 맞아요. 네. 어, 약속을 항상 잡고, 네.
이게 그렇죠. 하, 근데 이제 일 년 가까이 지나니까 어떻게 돼요?
근데 이 마음이 수그러들었다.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적응돼 버렸다.
그 적응이 되기 시작한 거예요.
네, 맞아요.
어.
오히려 귀찮아져요.
그러면서 혼자 즐기는 시간이 오히려 훨씬 재밌어진 거예요.
어.
공감됩니다.
이 앞에 분들, 여러분들 게임 많이 합니다.
<laughs> 맞아요.
어, 이분들 뭐 손가락 부러질 만큼 게임해요.
항상.
여기, 어, 예, 예,
엄지족, 엄지족 맞으시죠?
어, 맞아요.
많거든요. 그 이분들 내 과자 먹으면서 게임해요.
음. <laughs>
그죠? 이거 절대 가서 안 사요. 여기 온라인으로 다 시켜 쓰시는 거예요.
아, 맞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시대는 이미 우리가 거부한다고 거부할 수 없는 시대가 돼버린 거예요.
맞습니다. 음.
이미 와버린 거예요.
음.
어.
이미 열렸다.
그러니까 그렇죠.
이미 열렸다.
네.
그러니까 아, 이렇게 편한 걸 어른들도 모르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요번, 요번에 코로나가 지나면서 어른, 어른분들조차도 이마트몰,
어.
아.
음, 맞아요.
그죠? 어, 에스에스지몰에서 전부 제품 딱 주문하니까 집 앞까지 딱 갖다 주니 너무 좋은 거예요.
아.
그, 그 시대가 이미 와버린 거예요.
음.
예.
그렇습니다. 음.
편리함이요.
음.
자, 이렇게 생각해 보죠. 우리, 우리 두 분 아나운서님께 물을게요. 어, 아, 이분들 잘 모르시겠다. 우리가 있잖아요. 예전에는요, 어, 대학교 엠티 가고 뭐 그렇게 했을 때는 지도를 찾아보면서 갔어요.
네. 음.
어.
어, 지도를, 페이퍼 지도요?
지도 찾아보면서 독도를 해가면서, 그러니까 이게 지도를 해석하는 독, 독도 해가면서 그렇게 놀러를 갔어요.
아. 음.
어.
근데 지금은 내비게이션을 키죠.
와.
맞아요. 저희 내비 없으면 못 가죠.
그렇죠.
예.
맞아요.
<laughs>
이젠 내비게이션이 다 알려주니까요.
지금은 어떠냐면 내비게이션 없으면 동네도 나가기 싫어요.
아, 맞아요.
왜? 오, 불안하죠.
괜히 헤맬까 봐.
어,
맞아.
그렇죠.
모르는 길을.
맞아, 맞아.
그렇죠.
네.
이게 뭐냐?
음.
어, 편리함이 익숙함이 되면 이거는 없는 순간 멘붕에 빠지는 거예요.
음.
어.
그렇죠.
그죠?
있다가 없으면 더 허전한 것처럼
어.
음.
그러니까요.
상상할 수가 없죠.
음.
네.
그래서 제가 그 저희 집에 그분을 길들이신 가장 큰 방법.
음.
내가 없으면 안 된다는 걸 계속 강조를 시켜요.
와, 능력 있으시네요, 대표님.
그래서 그렇죠.
네.
이분 내가 없는 순간 그 모든 게 불안해지잖아요.
<laughs> 대표님도 길 들여지신 것 같은데.
그죠? 뭐요? 열심히 일하는 걸로?
아, 역으로,
어,
어.
역으로.
역으로 없으면 안 돼.
그, 그 사람이 더 똑똑한 거예요.
어.
<laughs> 네.
<laughs>
맞아요. 현명한 판단이셨습니다.
다 하고 있었던 거예요.
네.
몰랐습니다. <laughs> 네.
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이슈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네, 두 번째 이슈는요, 또 대표님이 특징주로 한번 또 지목을 해주셨었는데 HMM입니다. 배재훈 사장이, 배재훈 HMM 사장이 올해 들어서만 천사백삼십사 주 자사주를 매입한 걸로 알려졌는데요. 자사주 사랑이 또 보통이 아닌 것 같죠?
그렇죠.
연초 일만 원대 중후반이었던 HMM 주가가 사만 원 선까지 넘어가면서 배 사장이 사 개월 동안에만 이천만 원이 넘는 평가 이익을 거뒀을 거라고 분석이 됩니다. 네, 이렇게 수개월째 이어진 화물 대란으로 십 년 만에 대호황기를 누리고 있는 HMM의 주가는요, 일 년 새 열 배 가까이 뛰었고요.
어.
올해 영업이익도 삼조 원에 달할 걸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제도 해상운임 폭등 소식에 또 해운 테마도 그렇고 일부 종합 물류 테마가 상승세를 보였는데 대표님 생각하시기에는 이 흐름이 고점이라고 보시는지 아니면 네, 아까도 특징주로도 짚어주신 거 보니까
음. 네.
네.
계속 올라갈 거라고 보시는 건가요?
어, 일단 너무 많이 올랐어요. 사실 저도
음.
그러니까 또 음,
HMM을 얘기한 게 만 원 초반이었어요.
음.
어.
만 원 초반에 어, 앞으로 조선주 이런 리, 어, 업, 리, 업사이클링, 즉 리사이클링 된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HMM을 어, 그때 top pick주로 꼽아드렸는데 그 이후로 지금 네 배 가까이 올랐으니까.
그렇죠. 음. 네.
그러니까요.
네 배 많이
맞아요.
글쎄요.
올라왔어요.
이걸 더 가더라도 사실 이 구간에서 자신 있게 담을 수 있는 분은 단타 치시는 분밖에 없을 거예요.
음.
그죠?
<laughs> 단타에만 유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음.
그리고 만약에 그냥 꾹 쥐고 가신 분이라면 이건 익절가 잡고 가시는 게 맞아요.
너무 많이 고점이라. 음. 아,
음.
어.
그러니까 만 원부터 꾹 쥐고 가신 분, 나는 보유자다 이렇게 하시는 분, 이미 수익이 많이 나 있다 이러시는
익절가로. 음.
어, 이미 많이 나 있다.
분들은 이게 진짜 말 그대로 우리가 얘기했던 서장훈, 그죠?
네.
<laughs>
서장훈에서 지금 야오밍으로 가고 있는 종목.
아, 정말.
그죠? 그렇게 봐야 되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아.
어.
그 야오밍의 반대편 어깨에 팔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음.
익절가를 계속 잡고 가는 수밖에 없어요.
아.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렇네요.
아.
왜냐하면 추세를 지금 탄 거거든요.
음.
추세 탈 때는 무섭게 올라와요.
어.
그죠?
그렇네요. 네.
그러면 추세가 꺾여서 내려올 때 팔면 되는 건데 추세가 이렇게 타고 올라올 동안 한 번도 꺾인 적이 없어요.
네.
어,
예, 그러니까
아직까지는요.
그러네요.
산업이라는 건 항상 이 관점으로 봐야 돼요.
어.
자, 산업의 도입기, 어, 그리고 화려하게 꽃을 피우죠.
음. 네.
개화기, 그죠?
개화기.
그 다음에 활황기가
네.
어.
있고,
오케이.
어.
어, 그 산업이 정체기가 나와요.
아, 정책이. 음.
정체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쇠퇴기가 나오기 시작하죠.
네.
네.
어.
그죠?
네.
그 다음에 또 정체기가 나옵니다. 이 반복이에요.
음.
어찌됐든.
반복이 된다.
이 반복이에요.
음.
이게 어, 사이클링인데,
이 사이클이. 음.
네.
여기서 보면 이제 지금은 활황기 쪽으로 가고 있는 거잖아요.
음.
아.
에이치엠엠이. 그러면 언젠가는 이제 정체기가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쵸.
음.
그 정체기 때는 적당한 조정이 나옵니다.
아.
음.
그게 반대편 어깨라고 봐요.
아, 반대편 어깨다.
아.
음, 예, 예. 그러니까 그렇게 자꾸 지금 익절가를
음.
음.
대응하시면 이게 야오밍이 아니라 세계 최장신이 나올 수도 있어요.
네. <laughs>
그죠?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어.
그러니까 추세 탈 때는 어, 사실은 몰리는 거거든요.
어. 네.
몰려서 올라가는.
음.
비트코인 추세 타갖고 팔천만 갈지 누가 알았냐고요. 아무도
그러니까요.
맞아요.
몰랐죠.
아무도 예측
와, 그,
그러니까 그,
못했죠.
그러니까요.
그게 세계 최장신이 나온 거잖아요. 그죠?
<laughs>
맞습니다.
예, 그,
맞음,
음.
그 어깨가 만약에 한 칠천만 원대였다면,
진짜.
야.
칠천만 원, 육천만 원 후반대였다면 그래도 큰 수익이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 관점에서 보시는 게 맞, 맞다는 겁니다.
음. 네.
아시겠죠?
네,
예.
네.
알겠습니다.
네, 두 번째 뭐 이슈 뭐 에이치앤엠의 이 부분과 관련해서 지금 워낙에 뭐 고점을 달성을 했기 때문에 우리 또 예 대표님께서의 의견은 앞으로 어떤 산업 리사이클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어, 추세선이 꺾일 때 그때 이제 익절 대응을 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전해주셨고요. 아무래도 지금 신규 진입 같은 경우에는, 어, 많이 좀 심사숙고하셔야 된다라는 점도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저희 세 번째 이슈 알아보도록 하죠.
네, 마지막 이슈입니다.
네. 네.
바로 어제죠. 또 카카오의 일 분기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요.
네.
역대 최고 실적을 또 발표를 했습니다. 이에 더불어서 카카오는 신사업 확장과 또 공격적 해외, 신-, 해외 진출이 시사되기까지 했습니다. 여기에 저희가 또 짚고 넘어갈 볼, 짚고 넘어가 볼 점이 또 하나 있는데, 같은 듯 다른 카카오와 네이버, 공통 cash cow, commerce, 웹툰, 웹소설 기반의 콘텐츠, 또 핀테크, 간편 결제, 이 모두가 겹치는 사업 부문입니다.
음. 네.
장기적 투자 관점에서 볼 때 제이의 삼성전자로 네이버와 카카오가 세기의 자리 싸움을 할 걸로 보이는데요. 이, 이 네이버냐 카카오냐 이 자리 싸움은 정말 역대급으로 누가 될 거냐, 이거는 저 분분한 자리 싸움인 것 같아요.
어. 그렇죠.
앞으로 아이씨티 산업의 대장주 누가 될 거라고 보십니까?
음.
글쎄요, 이게
쉽지 않은 것 같은데요.
네, 이거 정말 쉽지 않은.
글로벌적인, 글로벌적인 측면을 보면 네이버가 약간 앞서 있고,
어.
어.
국내적인 측면을 보면 카카오가 조금 앞서 있어요.
다양한
음.
예.
관점에서 판단을 해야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사실 글로벌적인 측면에서는 훨씬, 그러니까 해외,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훨씬 많이 하는 기업은 사실 네이버예요. 예.
어,
음.
예, 왜냐하면
해외에서는.
맞네요.
뭐
음.
아.
해외에서는 네이버의 그 무료 통화 시스템도 많이 이용을 하고 있고,
아.
네.
음, 그래서 해외에서는 훨씬 네이버를 많이 아는 반면에 국내에서는
음. 네.
아.
독보적 일 위 강자를 굳히고 있는 게 카카오죠.
카카오.
왜냐?
카카오다.
맞습니다.
카카오톡이 있었기 때문에.
맞아요.
아.
예.
어, 실제로 네이버 같은 경우도 라인이 또 메신저잖아요.
음, 그렇죠.
아.
외국인들이 상당히 많이 사용을 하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외국인들이 카카오톡을 많이 쓰진 않거든요.
음.
예,
맞아요.
아.
라인을 많이 씁니다.
음.
그러니까 그 부분도 좀 참고를 해보셔야 되고, 또 하나는 이제, 어, 이 카카오가,
네. 음.
글쎄요, 이 카카오가 국내에서는 굉장히 강자라고 보여지는 게 어린이날 저녁에 두 시간 정도 카카오, 어, 톡이 먹통이 됐어요.
아, 왜요? 왜 그랬죠?
그때 뭐 이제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겠죠.
네.
서버 문제라든가 난리가 났었어요.
음.
맞아.
아. 뭔가 뭐 선물과 관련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카카오톡이 어, 그 해명에 나섰고, 그 다음에 어, 카카오 유저들이 야, 이거 손해배상 해야 되는 거 아니냐까지 나왔습니다.
네. 어. <gasps> 그 정도까지.
오.
음, 그러니까 이제 뭐 이게 얘, 얘기가 지금 일파만파 커졌죠.
음. 네.
근데 일파만파 커지더라도 지금 이제 이 얘기의, 이 얘기의 핵심은 뭐냐?
네. 음.
카카오는 앞으로도 계속 좋을 것 같다.
음.
왜냐?
<laughs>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그 카카오 두 시간 먹통된 것 같고 이 난리가
난리가 났는데,
거의
났는데, 그죠?
어.
진짜 말 그대로 뭐 유튜브 수준이에요.
어, 그렇죠.
어.
그죠?
완전.
국내에서만큼은.
그러니까 이런 관점에서 보면 어, 유튜브 위에죠.
네. 음.
어.
카카오는 거의
오, 오히려
<laughs> 어.
뭐 그렇죠.
위인가요?
어.
사실 어, 뭐 우리 이렇게 대화할 때도 거의 톡으로
음.
그쵸, 그쵸.
주고받잖아요.
맞아요.
뭐, 대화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급하게 전할 내용도 톡으로 다 거의 하잖아요.
<laughs>
그죠?
그쵸.
그렇죠.
야, 너 왜 톡 안 봐?
어, 맞아.
이러면서 어, 그러니까 그렇게 되니까 그 관점에서 보면 어, 카카오 주식은 계속 괜찮을 것 같다는 느낌이 좀
<laughs> 맞아요. 음.
아.
들어. 그러니까 카카오가 네이버보다 조금 앞서 있지 않느냐, 국내로만 보면.
음. 네.
네, 근데 저는 끝내 종 끝에 가서 승자는 네이버가 안 되겠느냐.
국내에서만 봤을 때.
아.
아.
왜냐하면 글로벌이 훨씬 더 많이 알고 있는 기업,
그렇죠.
음.
글로벌 인지도가 확실한 기업,
시장의 범위는 네,
그래도
그게 예,
맞아요.
인지도에,
네이버에
음.
음.
조금 손을 들어주죠. 근데 막상 막하긴 해요.
음.
근데 네이버가 지금은 글로벌적으로 봤을 때 끝내는 조금 더 낫지 않겠냐.
아.
근데 둘 다 뭐 승자가 되어야죠.
어.
우리 입장에서는. 예.
맞습니다.
아, 그쵸, 그쵸.
네.
아, 한국인의 입장에서 둘 다 승자가 돼야 돼요.
음.
다 눌러야 돼요. 그죠?
<laughs> 세계 최고가 돼야 됩니다.
페이스북 누르고, 그죠?
맞습니다.
유튜브 누르고, 그죠?
<laughs> 맞아요.
예. 제끼고, 제끼고 그렇게 가야 됩니다. 그죠?
<laughs> 다 제끼고
예.
<laughs> 그런,
예.
우뚝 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예.
그랬으면 좋겠고요. 네, 좋습니다.
맞습니다.
어쨌든 뭐 카카오와 네이버 이 아이씨티 산업의 승자는 누구냐라는 관점에서는요.
네.
둘 다 장점, 장단점이 있다라는 건데 결국에 뭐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시장에서 좀 압도적이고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국내 시장이 압도적이다라는 말씀을 전해주시면서 어쨌든 이런 사업 확대가 우리나라에 어떤 지대한 영향력을 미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의견도 함께 전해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유진 아나운서의 이슈잇 내용을 정리해봤고요. 저희는 잠시 후에 영양 만점 강의 예병군 대표님만의 주식보감 준비해서 오겠습니다.